반갑습니다. 어서와경매입니다. 제가 오늘 더뉴모하비를 구입하신 고객님 인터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고객님에게 여쭤볼 내용은 경매를 하시면서 조금 불편하셨던 내용이나 경매를 어떤 식으로 이제 알게 되셨는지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경매는 어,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서 보다가 우연히 이 업체를 알게 된 게 아니고 다른 데 먼저 관심이 있었는데 경매 이렇게 자동차 경매 해보니까 쭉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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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페를 이렇게 네이버 카페를 해놓고 보니까는 여기 업체가 좋아가지고 선택을 했었어요.
네이버 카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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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좋은 글 같은 걸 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 이제 그 내용을 보니까는 다른 데보다 설명도 자세한 것 같고 그렇게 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아, 네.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지금 더뉴모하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기 차량이라서 문의가 많은데 더뉴모하비 차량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예, 예. 어, 실은 모하비 살려고 그런 게 아니고 베라크루즈 살려고 그랬어요.
네. 네.
베라크루즈가 이제 승차감이 아무래도 좋다고 그러니까.
네.
근데 마땅한 차가 없고 해가지고
베라크루즈는 지금 키로수가 대부분 엄청 많고 이런 매물들이 많죠.
예, 예, 예.
네.
그래 이제 모하비를 샀는데 작년부터 실은 고르고 있었어요, 차를.
네. 네.
근데 마땅한 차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는 어떻게 이제 내 운인지 <laughs> 이게 딱 걸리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구나. 이게 뭐 차량 뭐 공간이 크거나 뭐 이런 거 장점이 있을까요?
어, 글쎄 뭐 큰 거, 작은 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다른 것보다는 좀 안전하고 예, 그래서 그러죠.
네. 네. 그렇죠. 모하비 하면 안전성이죠. 네.
예, 그래서 선택했어요.
네.
예,
사실 뭐 일반 소비자분들은 차의 뭐 이게 성능이나 이런 거라기보다 좀 안전성을 좀 많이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러죠. 예.
그리고 옵션도 사실 네, 좋고.
그 다음에 예, 실은 이제 그 엔진, 3000cc 엔진, 그게 중요한 선택 포인트였죠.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3000cc 엔진을, 디젤 엔진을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 하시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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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일단 제가 지금 출고장에서 간단하게 이제 소비자분 뵙고, 네, 원래는 제가 경매에 대한 뭐 단점이나 혹시 개선 사항이 있을까 제가 영상을 켰는데 그런 부분은 못 느끼셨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또 한번 조언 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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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예, 예, 예. 나중에 또 통화할 기회 있으면 통화하고 서로 이렇게 의논하고 그렇게 하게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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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모하비 차량 출고합니다.